자, SK이터닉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진짜 주식을 알려주는 채널 주식박사 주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SK이터닉스가 지금 칠월 내내 지루하게 횡보를 만들어주고 지금 팔월 되자마자 또 음봉 캔들을 만드는데 이거 걱정하시는 분들 이제 슬슬 많아지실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자리 절대로 위험한 자리가 아니다. 좀 먼저 여러 먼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시작하고 싶은데, 일단 오늘 나오는 조정에서 지금 음봉 나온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거래량이 지금 최근에 거의 뭐 나오지를 않았습니다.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매수는 열심히 했는데 팔지를 못했기 때문에 사실상 세력들은 여전히 물량들을 꽉 쥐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는 시장까지도 좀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좀 조정을 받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보다시피 지금 이번에 코스닥이랑 코스피가 거의 대부분 하락하고 지금 하한가까지 갔기 때문에 좀 어쩔 수 없이 좀 흔들린다. 대신에 좀 시장 영향을 좀 벗어날 정도로 좀 안정이 되면은 다시 충분히 반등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단계에서 주가가 좀 지루하다고 해서 미리 섣불리 겁먹고 매도하지 마시라고 제가 좀 영상 찍고 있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한 번 더 주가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여러분들 지금 같은 조정을 역전에 추가 매수 기회로 잡아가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결국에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어떻게 반등이 나올지를 알아야지만 매수 타점을 잡을 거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좀 주가 분석을 해볼 수 있을지, 결론적으로 주가가 올라간다고 했을 때는 우리가 어디까지 끌고 갈 것인지 제가 이러한 내용들 전부 다 잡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일단 여러분께 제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부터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사월 달부터 시작해서 지금 보시면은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한마디로 물량 매집이 강하게 들어간 건데, 이번 칠월 달에 지금 조정을 받으면서 매도한 물량이 일체 없습니다. 여전히 세력들은 강하게 물량들을 쥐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 이 물량들을 팔기 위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같은 거래량 터진 자리가 이 매물대라고 했을 때 지금 매물대 바닥을 그대로 좀 지지해주고 있잖아요. 이번에 주가가 많이 빠지더라도 저는 그래서 이 바닥 매물대 한 번 더 터치하고 쌍바닥을 만들어주면서 다시 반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에 우리가 물량 매집한 흔적이 아직까지 있기 때문에 끌고 가야 된다는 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고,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제가 차트 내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특징적으로 터진 부분에 맞춰가지고 다이아몬드 캔들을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요게 뭐냐면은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했다라는 흔적, 한마디로 매집봉입니다. 매집봉이 등장하면은 주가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타점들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좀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이렇게 지표로 구성해 놓은 거고요.
매집봉이 먼저 발생하면은 여기서 바로 주가가 올라가는 건 아니고 한번 조정을 주고 나서 그 다음에 반등을 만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매집봉을 발견하면은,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거래량이 터진 매집봉을 발견하면은 처음에 터진 거래량에 처음 터진 캔들의 몸통을 그대로 박스로 딱 이어보세요. 그러면은 주가가 이 밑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주가가 밑으로 빠질 때에는 우리가 물량을 잡지 않습니다. 절대로 물량을 잡으시면 안 되고요. 밑으로 빠졌다가 다시 반등으로 돌파를 하는 구간이 있어요. 보다시피 오월 초에 이렇게 매물대 돌파한 구간이 완성됩니다. 이런 식으로 물량을 매집했던 매집봉을 돌파하는 구간이 완성되면은 이때부터는 어때요? 주가가 더 빠지지 않고 바닥을 지지해주면서 상승 랠리를 꾸준하게 이어가 줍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물량들을 잡아가야지만 손실 보실 걱정 없이 안전하게 수익 구간 챙겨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한번 돌파가 나오면은 다시 주가가 밀리더라도 이 매물대 밑으로 빠지지 않고 또 바닥을 잡아주고 올라가는 모습들까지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냐, 지금 다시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물량들을 매집했잖아요. 이 물량 매집이 지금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는데 매도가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저는 이 매물대를 그대로 체크해 본다고 했을 때에는 바닥 구간을 지지해주고 다시 상등 돌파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돌파해주는 흐름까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 매물대를 돌파해주면 어때요? 또다시 과거처럼 큰 상승세를 만들어줄 수 있는 구간이 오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자리에서 최대한 좀 싸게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바닥 매물대 터치할 때 물량들 잡아가시고, 조금 빠르게 결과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확실하게 상단 매물대까지 뚫어주는 구간에서 물량들 잡아가시면은 여기서는 급등이 나오니까 급등 시세 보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더 비싸더라도 상단 돌파를 확인하고 사시는 게 좋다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게요. 결국에 지금 여러분들 차트가 안 좋은 것 같지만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에 놓여 있기 때문에 당분간 우리가 이제 팔월 달에도 굉장히 좀 주목하면서 지켜봐야 되는 그런 구간이고, 제가 영상 내에서 이러한 타점들은 계속해서 말씀드리면서 방향성 잡아드릴 거고, 결정적으로 타점이 왔을 때 제가 함께 물량들 잡아가자라고 말씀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보시면서 아직까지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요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영상 내에서 말씀드렸던 타점들 저희 구독자분들께 전부 다 대응 전략으로 문자로 따로 보내드리고 있었는데, 이거 조금 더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리자면은 제가 유월 십이일 화요일에도 SK이터닉스 말씀드리면서 현 시점 전고점 돌파 성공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에 이만 이천이백 원 구간 가격대에서 물량들 다시 잡아갑시다, 요렇게 제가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제가 오전 아홉 시 오십일 분경에 보내드린 문자인 거 바로 보이실 텐데, 자, 그럼 제가 여러분들 뭐 때문에 유월 십일 화요일에 물량들 잡아가자고 말씀드렸냐, 요거 차트로 그대로 가서 보시면은 정확하게 제가 사월 달에 터진 매집봉 확인하고 이 매물대 돌파해주는 과정에서 한 번 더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이런 포인트 나왔을 때 물량들 잡아가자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말씀드린 지 딱 이 주 만에 주가가 상한가를 가면서 한번 우리가 수익 시현을 했던 포인트가 만들어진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지금 주가가 내려오면서 우리가 물량을 매집했던 매물대 근처까지 다시 왔다 보니까 지금 우리가 다시 물량 잡아서 또 끌고 가려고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고, 자, 그래서 결국에 우리가 좀 중요한 포인트 지금 보고 있다 보니까 이번에 여러분들께서 마찬가지로 좀 본격적으로 나오는 반등 포인트에서 함께 좀 매매에 동참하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제가 상단 연락처 살짝 공개해 드렸거든요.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제 연락처로 저희 채널 구독하시고 구독자가 되셨다는 의미로 구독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만 보내주세요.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중요한 타점들 나왔을 때 함께 대응 전략 공유하고 결정적으로 제가 가격적인 부분들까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좀 쉽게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죠. 지금 보시면은 저희 채널 이제 구독자 이만 사천 명까지 성장을 했는데 제가 이제 구독자 십만 명까지 달성을 위해서 지금 굉장히 좀 많이 노력하고 시간 투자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만큼 여러분들께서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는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 요거를 말씀드리는 거고, 다만 제가 여러분들 그냥 맨입으로 구독해달라 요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실제로 여러분들께 도움될 수 있는 이런 대응 전략까지 함께 공유드리면서 수익 내고 저는 구독자 늘려서 기분 좋고 이렇게 좀 윈윈하는 관계로 좀 성장해 나가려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번에 영상 시청하시면서 좀 궁금한 내용이나 좀 주가가 많이 빠져서 좀 답답한 내용들이 있다 하시면은 혼자서 절대로 고민하지 마시고 상단 구간에 있는 연락처로 제가 언제든지 문의사항도 받고 있으니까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사항 남겨주시고, 저 같은 경우는 확인하고 바로 답장들 보내드리고 있는 편이니까 내용들 확인하시고 준비하시면은 이번 반등 구간도 여러분들 쉽게 물량들 더 잡아서 수익 구간까지 끌고 가실 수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설명드렸던 내용들 잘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께 우리가 좀 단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단기 스윙 종목까지 제가 함께 챙겨드린다는 거 다들 이전 영상 보셔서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칠월 달에는 여러분들께 어떤 종목을 말씀을 드렸냐, 지금 보다시피 에스지에이 종목을 제가 말씀드렸어요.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단기간에 주가가 좀 굉장히 크게 올라간 상황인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때요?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올라간 게 아니라 분명히 유월 달에 거래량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키면서 매집봉을 만들었고 이 매집봉에서 형성된 매물대를 차례차례로 돌파해주면서 급등을 만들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다시피 중간중간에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구간에서 매수 타점까지 두 번 이상 나와줬는데 제가 여러분들 어때요? 유월 달에 매수 못하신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가 칠월 초에 한 번 더 제가 잡아가자라고 분명히 영상 내에서 강조드렸고 제가 대응 문자도 함께 챙겨드린 거 확인해 좀 드릴 텐데, 자, 지금 보다시피 제가 칠월 칠일자 영상 보시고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제가 한 번 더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면서 이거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자면은 제가 칠월 팔일 화요일에 관심 종목 에스지에이 말씀드리면서 현 시점 전고점 매물대 돌파에 성공했다. 오늘부터는 상승 관리 이어갈 테니까 우리가 어때요? 사백육십 원 가격대 내에서 공략해봅시다. 제가 반드시 집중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오후 한 시 십칠 분경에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린 거 다들 확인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칠월 팔일 화요일에 무슨 일이 있었냐, 요거까지 같이 보시자면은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정확하게 지금 매물대 돌파한 시점이 칠월 칠일부터 칠월 팔일 사이였다. 우리가 이때 매수한 거죠. 조정 받았을 때 매수를 들어갔고 칠월 팔일 매수 들어가니까 어때요? 요 며칠 사이에 점상까지 갔다가 이제 점상은 풀렸지만은 그래도 지금 이천 원부터 지금 이천사백 원까지 지금 바닥부터 시작해서 다섯 배가 넘는 상승률을 만든 상황이다. 지금 대부분 물량들 이제 많이 정리해서 이제 비중이 별로 없긴 한데, 자, 그래도 우리가 지금 이 주도 안 되는 그런 시점에서 엄청난 상승률을 보였다 보니까 제가 앞으로 이런 종목들을 좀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겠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한 달에 못 먹어도 이런 종목들 뭐 한 종목씩만 먹어도 굉장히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께 지금 여러분들 기존에 갖고 계시는 수익 종목들 물론 계속해서 끌고 가시겠지만은 남은 예수금 그냥 놀리지 마시고 요렇게 단기적으로 물량들 매집하고 올라가는 종목들 딱 이 주만이라도 들고 가 보셔라. 제가 요렇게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한 종목씩이라도 좀 함께 따라오시면서 좀 매매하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제가 상단의 연락처 전부 다 보여드릴 테니까 지금 오육사육에 팔삼오사예요. 제 연락처로 저희 채널 구독하시고 구독했다라는 의미로 구독 두 글자 적어서 저한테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이번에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요 스타일 그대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물량들을 잡아갈 수 있을지, 어떻게 물량들을 매수하고 결과적으로 매도는 어떻게 할지 제가 이런 내용들을 좀 상세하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번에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머리 아프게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주는 이런 수익 종목들 영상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오시고 좀 함께 매매해서 성장하고 저도 마찬가지로 구독자 늘려가면서 채널 함께 성장하는 이런 성장하는 관계로 좀 발전해 나갔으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다시 말씀드릴게요. 일단 여러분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들 제가 스윙 종목은 한 달에 많이 나가면은 뭐 세 종목 정도 나가는데 이 세 종목 중에서 두 개 정도만이라도 주가가 크게 올라가면은 쉽게 우리가 수익 구간 누적시킬 수 있다 보니까 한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우리가 짧게 들고 가는 이런 수익 종목들 함께 매매해서 수익까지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상담 구간 연락처 제가 이렇게 살짝 보여드리니까 제 연락처 주박사라고 저장해 주시고 제가 보내드린 이런 대응 문자 체크하시면서 한 번씩 물량들 잡아가시면서 천천히 따라오시면은 크게 도움이 되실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주박사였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